밖에서는 천사, 집에서는 남보다 못한 남편이 하는 말이 충격입니다. 제 남편, 남들한테는 말 하나하나 다정하고 배려심 깊고 유쾌해요. 그 모습만 보면 누가 봐도 아, 진짜 좋은 남편이다 할 정도죠. 화면을 두 번 터치하시면 이야기가 계속됩니다. 근데 집에서는요? 그 따뜻한 말투는 온데간데 없고 말도 툭툭, 표정도 무표정, 심지어 하루 종일 누워만 있고 게으름의 끝을 보여줍니다. 밖에선요, 늘 웃으면서 말해요. 집은 깨끗하게 해놓고 사는 게 좋지. 청소 잘해야 마음도 상쾌하지. 이런 말들 누구 들으라고 하는 걸까요? 정작 집에서 제가 청소 좀 하자고 하면 피곤한데 그걸 왜 지금 해야 하냐며 짜증부터 냅니다. 진짜 기가 막혀요. 연애 때는요, 지금 남들 앞에서의 그 모습 그대로였어요. 그래서 저는 그저 성실하고 유쾌한 사람인 줄 알았어요. 근데 결혼하고 보니 퇴근하고 씻지도 않고 소파에 그냥 누워버리는 남편을 보면 속상합니다. 여러분이라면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하시겠어요? 좋아요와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남겨주세요.